예카테린부르크의 분주한 도심 속 작은 여행사 드림 트래블 사무실에는 아나스타샤, 애칭 아냐가 있었습니다. 45세의 아냐는 갈색 머리와 사려 깊은 푸른 눈을 가진 약간 통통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성실한 직장인이었지만 최근 몇 년간 그녀의 삶은 고요하고 단조로웠습니다. 그녀는 과부가 된 후 17살 난 딸 폴리나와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폴리나는 아냐의 삶의 이유이자 그녀의 가장 큰 자랑거리였습니다. 똑똑하고 착하고 공부 잘하는 폴리나는 유학을 꿈꾸고 있었고 아냐는 딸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어떤 어려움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드림 트래블 한 작은 회사였지만 직원들 간의 경쟁은 치열했습니다. 특히 아냐는 보리스라는 동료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았습니다. 47세의 보리스는 키가 크고 세련된 옷을 즐겨 입는 소위 멋쟁이였습니다. 그는 이혼남이었고 회사 내에서 여직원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보리스는 자신의 화려한 해외여행 경험담과 여성 편력을 자랑하기를 좋아했고 동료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부러워했습니다. 아냐는 보리스의 허풍을 싫어했지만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자신의 업무에 집중했고 가능한 한 보리스와의 마찰을 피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보리스는 아냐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냐의 공을 가로채거나 그녀의 실수를 부풀려 상사에게 보고하는 등 끊임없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최근에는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아냐의 아이디어를 훔쳐 마치 자신이 낸 것처럼 발표했고 그 결과 프로젝트 책임자 자리를 꿰찼습니다. 아냐는 억울했지만 보리스의 교묘한 술수에 당해낼 재간이 없었습니다. 상사는 보리스의 말만 믿었고 아냐는 오히려 무능력한 직원으로 낙인 찍히고 말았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폴리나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냐는 애써 밝은 표정을 지으며 딸을 안심시켰습니다. 괜찮아. 그냥 회사 일이 좀 힘들 뿐이야. 폴리나는 엄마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말했습니다. 엄마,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저도 아르바이트를 구해서 도울게요. 아냐는 딸의 기특한 마음에 감동했지만 폴리나가 학업에 집중하기를 바랐습니다. 아니야, 폴리나, 넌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 엄마는 괜찮. 하지만 아냐의 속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보리스의 괴롭힘은 날로 심해졌고 회사 생활은 점점 더 힘겨워졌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해고당할지도 몰라. 아냐는 불안한 마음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폴리나의 학비는 어떻게 마련할? 막막한 현실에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냐는 우연히 프리랜서 웹사이트에서 여행사 웹사이트 디자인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평소 디자인에 관심이 많았던 아냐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며칠 후 놀랍게도 아냐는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게 웬일이야.
아냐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비록 작은 규모의 프로젝트였지만 아냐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생겼습니다. 이 일을 열심히 해서 실력을 인정받으면 더 큰 프로젝트를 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이 길이 내 진짜 길일지도 몰라. 아냐는 설레는 마음으로 디자인 작업에 몰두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컴퓨터 앞에 앉아 디자인 작업을 하는 아냐를 보며 폴리나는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엄마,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건강 생각하셔야죠. 아냐는 딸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말했습니다. 걱정 마, 폴리나. 엄마는 정말 괜찮아. 오히려 이 일이 즐겁고 아냐는 마치 물 만난 물고기처럼 디자인 작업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녀는 밤낮 없이 작업에 몰두했고 놀라운 속도로 실력이 향상되었습니다. 고객들은 아냐의 디자인에 만족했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냐는 점점 자신감을 얻었고 자신의 재능을 발견한 것에 감사했습니다. 한편 드림 트래블에는 카티아라는 새로운 직원이 입사했습니다. 30살의 카티아는 아름답고 활기찬 성격으로 금세 회사 내 인기 스타가 되었습니다. 보리스 역시 카티아에게 관심을 보이며 그녀에게 끊임없이 추파를 던졌습니다. 카티아는 보리스의 허풍 섞인 자랑에 웃어넘겼지만 속으로는 그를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어느 날 사장은 전 직원에게 팀빌딩 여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여행은 직원 간의 화합을 다지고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여행 경비는 회사에서 전액 지원합니다. 사장의 말에 직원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보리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장에게 다가가 사장님, 제가 이번 여행 기획을 맡아도 될까요? 제가 여행 경험이 많아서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장은 잠시 생각하더니 좋아요, 보리스. 하지만 아냐와 함께 기획하도록 하세요. 아냐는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하니 보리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보리스는 마지못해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아냐만 없으면 내가 카티아와 더 가까워질 수 있을 텐데. 보리스는 아냐에게 여행 기획을 떠넘기다시피 했습니다. 아냐, 난 요즘 너무 바빠서 그런데 네가 여행 기획 좀 맡아주면 안 될? 어차피 넌 꼼꼼하니까 잘할 거야. 아냐는 보리스의 뻔뻔한 태도에 화가 났지만 꾹 참았습니다. 이번 기회에 내 능력을 보여주겠. 보리스, 두고. 아냐는 밤낮 없이 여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녀는 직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꼼꼼하게 일정을 짰습니다. 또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서의 경험을 살려 여행 일정표와 안내 책자를 직접 디자인했습니다. 아냐의 노력 덕분에 여행 계획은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여행 당일 직원들은 모두 들뜬 마음으로 버스에 올랐습니다.
보리스는 카티아 옆자리에 앉아 그녀에게 끊임없이 말을 걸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여행 경험을 과장되게 이야기하며 카티아의 관심을 끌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카티아는 보리스의 허풍에 싫증을 느꼈고 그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둥 마는 둥 했. 여행지에 도착한 후 직원들은 다양한 활동을 즐겼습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감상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함께 게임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보리스는 여전히 카티아에게 추근거리는 데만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보리스는 와인을 과도하게 마시고 취해버렸습니다. 그는 카티아에게 더욱 노골적으로 추파를 던지기 시작했고 급기야 아냐를 깎아내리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카티아, 넌 정말 아름다워. 우리 회사에 너처럼 아름다운 여자는 처음이야. 아냐랑은 비교도 안 되지. 아냐는 늙고 뚱뚱하고 센스도 게다가 능력도 없어서 맨날 실수만 해. 이번 여행도 내가 다 기획한 거야. 아냐는 그냥 내 지시대로 따라했을 뿐이. 보리스의 말을 듣고 있던 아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벌떡 일어나 보리스에게 다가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보리스, 당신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늙고 뚱뚱하다고? 당신이야말로 늙고 뻔뻔하고 거짓말쟁이잖아. 아냐의 갑작스러운 발언에 직원들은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보리스는 당황하여 말을 더듬거렸습니다. 아니야, 그게 아니. 하지만 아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항상 내 아이디어를 훔치고 내 공을 가로채고 나를 모함했어요. 이번 여행도 마찬가지예요. 당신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내가 모든 걸 다 계획하고 준비했어요. 아냐는 그동안 보리스에게 당했던 일들을 모두 폭로했습니다. 그녀는 보리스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거짓말을 일삼는지, 그리고 동료들에게 어떤 피해를 끼쳐왔는지 낱낱이 밝혔습니다. 그리고 당신, 카티아에게 추근거리는 거 그만하세요. 당신은 유부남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자유로운 몸도 아니잖아요. 당신 여자친구에게나 잘하. 아냐의 폭탄 발언에 보리스는 얼굴이 새빨개졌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직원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고 몇몇은 아냐의 말에 동조하며 보리스를 비난했습니다. 카티아 역시 보리스에게 실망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녀는 보리스에게 차가운 눈빛을 보내며 말했습니다. 보리스, 정말 실망이에요. 전 당신이 이렇게 비열한 사람인 줄 몰랐어. 아냐는 마지막으로 보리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이기심 때문에 사람들을 이용하고 상처 줬어요. 당신은 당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할 거예요. 아냐는 말을 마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그곳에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짐을 챙겨 홀로 숙소를 나섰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냐는 회사에 사직서를 제출했. 사장은 아냐를 만류했지만 그녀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사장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이 회사에서 일할 수 없습니다. 사장은 아냐의 결정을 존중했고 그녀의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아냐, 그동안 수고 많았어. 자네의 능력이라면 어딜 가든 잘 해낼. 앞으로도 행운을 비. 아냐는 회사를 떠나면서 후련함과 동시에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보리스의 괴롭힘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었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냐는 집으로 돌아와 폴리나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폴리나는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처음에는 놀랐지만 이내 엄마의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엄마, 잘 결정하셨어요. 엄마는 충분히 잘 해내실 거예요. 제가 항상 응원할게요. 아냐는 딸의 따뜻한 격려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프리랜서 디자이너로서의 경력을 쌓기 위해 더욱 노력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실력을 인정받아 업계에서 주목받는 디자이너가 되었습니다. 아냐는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를 열었고 자신의 이름을 건 웹사이트를 개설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며 열정적으로 일했습니다. 그녀의 스튜디오는 빠르게 성장했고 많은 고객들이 그녀의 감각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에 만족했습니다. 폴리나 역시 엄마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그녀는 엄마를 자랑스러워했고 엄마처럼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냐는 업계에서 인정받는 유명 디자이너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멘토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냐는 우연히 길에서 보리스를 만났습니다. 보리스는 과거에 뻔뻔하고 자신만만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초라하고 늙어 보였습니다. 그는 아냐를 보고 깜짝 놀라며 어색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아, 아냐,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아냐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잘 지냈어요. 당신은요? 보리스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야 뭐 그냥 그렇게 지내지. 회사는 그만뒀어. 너도 알다시피 그 일 이후로. 아냐는 보리스를 쏘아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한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른 것뿐이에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존중할 줄 몰랐고 당신의 이기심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어요. 앵구. 보리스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내 말이 맞아. 내가 잘못했어. 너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 아냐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사과는 필요 없어요. 당신을 용서할 생각도 없고요. 그냥 앞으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말고 정직하게 살아가세요. 아냐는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보리스에게 미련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에 만족했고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성공을 딸 폴리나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폴리나의 유학을 지원했고 폴리나는 꿈에 그리던 대학에 진학하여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보리스에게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비록 보리스는 그녀를 괴롭혔지만 그 덕분에 아냐는 자신의 진정한 재능을 발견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냐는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시련은 때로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는 것. 아냐는 앞으로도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나약하고 소심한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강하고 독립적인 그리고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앞날은 밝았고 그녀의 미래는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디자인 스튜디오를 더욱 발전시켜 세계적인 디자인 회사로 성장시키겠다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어느 날 아냐는 디자인 박람회에 참석했다가 우연히 카티아를 만났습니다. 카티아는 여전히 아름다웠고 밝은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아냐, 이게 얼마만이에요. 정말 반가워요. 카티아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저도 반가워요, 카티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냐가 물었습니다. 잘 지냈어요. 저 그 회사 그만두고 지금은 다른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훨씬 분위기도 좋고 일도 재미있어요. 다행이네요. 카티아는 실력이 좋으니까 어딜 가든 잘 해낼 거예요. 아냐가 칭찬했습니다. 고마워요. 아냐, 당신 소식은 들었어요. 정말 대단해요. 그렇게 멋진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시다니 정말 부러워요. 카티아가 말했습니다. 별 말씀을요. 카티아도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아요. 아냐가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일들을 회상하며 웃기도 했고 서로의 미래를 응원하기도 했습니다. 아냐, 연락하고 지내요. 언제 한번 밥 같이 먹어요. 카티아가 제안했습니다. 좋아요. 카티아, 저도 그러고 싶어요. 두 사람은 연락처를 교환하고 헤어졌습니다. 아냐는 카티아와의 만남을 통해 과거의 상처가 아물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보리스를 미워하지 않았고 그 일로 인해 괴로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삶에 만족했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딸 폴리나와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폴리나는 대학교를 졸업한 후 유명 기업에 취업하여 자신의 꿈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디자인 스튜디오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디자인 트렌드를 연구하고 직원들과 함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했습니다. 그녀의 스튜디오는 독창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명성을 얻었고 세계 각국에서 프로젝트 의뢰가 쇄도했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사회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젊은 디자이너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디자인 교육기관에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며 후배 디자이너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어느 날 아냐는 폴리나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지난 날들을 회상했습니다. 엄마, 그때 그 회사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결국 그게 엄마에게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폴리나가 말했습니다. 맞아, 폴리나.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그 덕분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어. 그리고 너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어. 아냐가 대답했습니다. 엄마, 저는 항상 엄마를 응원할 거예요. 엄마는 제게 가장 큰 힘이자 롤모델이에요. 폴리나가 엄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냐는 딸의 따뜻한 말에 감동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득 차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이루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아냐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디자인 스튜디오를 세계 최고의 디자인 회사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곁에는 그녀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딸 폴리나가 함께할 것입니다. 아냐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역경을 딛고 일어선 한 여성의 아름다운 성공 스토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과 열정으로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냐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고 그녀의 미래는 더욱 밝게 빛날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줄 것입니다. 그녀는 진정한 행복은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삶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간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라고 그리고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냐의 이야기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성공과 행복의 상징으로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그녀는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우리에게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아름다운 선물이 될 것입니다. 몇 년 후 아냐는 세계적인 디자인 박람회에 참석하기 위해 이탈리아 밀라노를 방문했습니다. 그녀의 디자인 스튜디오는 이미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었고 그녀의 작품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박람회장에는 전 세계에서 온 디자이너, 기업가, 예술 애호가들로 가득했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부스에서 방문객들에게 자신의 디자인 철학과 작품에 대해 설명하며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 아냐는 우연히 익숙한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보리스였습니다. 그는 초라한 행색으로 다른 부스에서 일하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아냐는 잠시 망설였지만 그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넸. 보리스, 오랜만이네. 보리스는 깜짝 놀라 아냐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예전에 자신감 넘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수척하고 초라해 보였습니다. 아, 아냐. 이게 얼마만이야. 잘 지내셨어요? 아냐가 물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어. 너야말로 정말 성공했더라. 축하해. 보리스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여기엔 무슨 일로 오셨어요? 나? 그냥 아는 사람 회사 부스에서 일손을 돕고 있어. 변변찮은 일이지만 이렇게라도 해야 먹고 살지. 보리스는 자조 섞인 말투로 대답했습니다. 아냐는 보리스의 모습에서 과거의 오만함과 허영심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생계를 위해 힘겹게 살아가는 평범한 중년 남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힘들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사는 모습 보기 좋네요. 아냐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고마워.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 조금은 위로가 되네. 보리스는 힘없이 웃었습니다. 저 아냐. 보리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예전에 내가 너한테 했던 짓들 정말 미안했어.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 아냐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과거의 상처가 완전히 아문 것은 아니었지만 이제 와서 보리스를 미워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이미 다 지난 일인걸요. 저도 그때 보리스 덕분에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찾을 수 있었어요. 어쩌면 보리스에게 감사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보리스는 놀란 눈으로 아냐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네, 진심이에요. 그러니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보리스도 아직 늦지 않았어요. 보리스는 아냐의 말에 깊은 감명을 받은 듯 했습니다. 그의 눈에 희미한 희망의 빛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고마워, 아냐. 내 말 잊지 않을게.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요. 아냐는 가볍게 목례를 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보리스는 아냐의 뒷모습을 오랫동안 바라보았습니다. 아냐는 박람회 일정을 마치고 폴리나가 있는 런던으로 향했습니다. 폴리나는 런던의 유명 대학교에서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었고 졸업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공항에서 아냐를 마중 나온 폴리나는 엄마를 보자마자 와락 껴안았습니다. 엄마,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어. 우리 딸. 두 사람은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냐는 폴리나의 대학교 캠퍼스를 구경하고 그녀의 친구들을 만나며 딸의 유학 생활을 함께했습니다. 엄마, 저 졸업하면 엄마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폴리나가 말했습니다. 정말 엄마는 너무 좋지? 우리 딸이랑 같이 일할 수 있다니 꿈만 같아. 아냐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도 엄마랑 같이 일하고 싶어요.
엄마한테 많이 배우고 싶어요. 엄마도 폴리나한테 많이 배울 거야. 우리 함께 멋진 디자인 스튜디오를 만들어 보자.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밝은 미래를 꿈꾸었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곁에 사랑하는 딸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며칠 후 아냐는 폴리나와 함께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냐의 디자인 스튜디오는 나날이 번창했고 세계적인 기업들과의 협업도 늘어났습니다. 어느 날 아냐는 사무실에서 업무를 보던 중 한 통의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보낸 사람은 보리스였습니다. 아냐, 잘 지내고 있겠지? 이탈리아에서 널 만난 이후로 많은 생각을 했어. 네 말대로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어. 작은 디자인 회사에 취직해서 다시 시작하고 있어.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언젠가 너처럼 훌륭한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 네가 해준 조언 잊지 않고 있어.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 앞으로도 너의 성공을 응원할게. 보리스. 아냐는 보리스의 이메일을 읽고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비록 과거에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지만 이제는 서로의 앞날을 응원하는 사이가 된 것입니다. 아냐는 보리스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보리스, 이메일 잘 받았어요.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요. 당신의 열정과 노력을 믿어요. 언젠가 좋은 디자이너가 될 수 있을 당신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아냐는 이메일을 보내고 다시 업무에 집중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왠지 모를 뿌듯함과 희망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맑고 푸른 하늘이 그녀의 앞날처럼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삶에 만족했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사랑하는 딸 폴리나가 곁에 있다면, 그리고 자신의 꿈을 향한 열정이 있다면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는 것. 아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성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아름다운 한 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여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꿈을 향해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